안녕하세요. 화이의 Orchid Story 화이입니다. 오늘은 2025년 6월 8일 일요일입니다. 오랜만에 집에 가기 전에 온실 소식을 전합니다. 지금은요 오후 4시예요. 지금 이런저런 꽃들이 펴 있는데 6월 달에는 어떤 꽃들이 펴 있는지 한번 둘러볼까요? 지금 여기 앞쪽은요 네스터예요. 근데 얘네들은 아노스뭄이에요. 아노스뭄 핑크라고 해가지고 아주 분홍색의 예쁜 꽃이 폈었거든요. 지금 졌는데 참고 영상으로 링크하겠습니다. 얘네들도 네스트인데 되게 파리시 스타일이 많이 나죠. 근데 보면 하나둘 꽃들이 조금씩 달라요. 이거 보세요. 어떤 것들은 조금 흰색이고 어떤 것들은 조금 더 분홍색이고 이게 다 다르죠. 이런 게 크로싱의 재미예요. <laughs> 물론 제가 크로싱한 건 아니지만 조금씩 조금씩 화색이 달라요. 막 무늬가 들어가는 것도 있고. 사탕 같은 향기가 얼마나 좋은지. 그 다음 열 한번 가볼까요? 그 다음 열은 조금 비슷해요. 그 다음 열은 요렇게 핑크 스타일의 꽃이 지금 피고 있어요. 보자, 요렇게. 그죠? 그 다음엔요, 꽃이 커요. <laughs> 빵이 얼마나 큰지 멋지죠? 뒷모습도 한번 볼까요? 얘네들도 조금씩 다르거든요, 뭔가가. 그래서 선별하는 재미가 있답니다. 짜잔. 지금은 네스터의 시즌인데 순차적으로 쫙 피고 있어서 너무 예뻐요. 얘는 비슷비슷해요. 약간 세미알바 스타일의 이런 꽃이 피고 있답니다. 뒷열도 같은 녀석이고, 요거 보세요. 지금 맥시마들이 여기저기서 막 피고 있거든요. 요거 색감이 진짜 특이하죠. 그 다음에도 요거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요거는 짜잔, 쓰리립이라고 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요것도 파리시, 쟤는 완전 파리시예요. 여기는 네스터들인데 지금 폈다가 지고 있고 또 피고 반복하고 있습니다. 와우. <laughs> 여기를 요런 녀석들로 가득 채워보려고 주렁주렁주렁주렁 매달고 있어요. 뒤쪽까지 쫙 피면 정말 예쁘겠죠? 겨울철에 분갈이를 하기 위해서 노빌리올드 꽃대를, 아니다, 노빌리올드 라이좀들을 몽창몽창 끊어놨더니만 올해는 꽃이 인색한데 그래도 그 와중에 꽃들이 펴주고 있답니다. 싱코라나. 역시 이게 개인 취향이 좀 있는지 저는 세룰보다는 요게 더 예쁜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그리고 이게 여름에 좀 덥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대따시 큰 에어컨을 하나 달아놨어요. <laughs> 네. 이야, 완전히 이게 삼상이에요. 삼상. 삼상이고, 네, 에어컨 딱 틀어놓고 여기 그늘막에 있으면 신선노름이 따로 없습니다. <laughs> 네, 여기 있으면. 그런데 한참 바쁜 농번기라서 텃밭도 할 일 많고 해서 여기서 이렇게 쉴 시간 없어요. 아랫게는 우리 큰애들 친구들이 놀러 와가지고 이제 밖에서 물놀이 실컷 하고, 그 다음에 고기 구워주고, 네, 그렇게 해서 놀다 갔는데 한 번씩 엄마들이 오잖아요. 그러면 텃밭에 채소들, 아우, 먹고 싶은 거 따가고 싶은 만큼 따가세요 라고 하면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네. 빅토리아 레지네. 여기 보이세요? 보라색의 빅토리아 레지네. 그리고 노빌리올 아말리에와 마토그로소의 하이브리드 타입인데 빵이 진짜 큽니다. 요거는 브로멜리아드 한 촉으로 시작했는데, 이것도 한 4년 정도 키운 것 같아요. 멋있죠? 오, 반다들 꽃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다 꽃대가 여기에 이렇게 꽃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이세요? 반다 꽃대.
짜잔. 이거는 코코가 물어 뜯었던 몬스테라. 네, 몬스테라가 이게 생장점이 날라가더니만 이거 한번 보세요. <laughs> 완전 미친듯이 위에서 막 여기저기서 막 나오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하죠? 와, 이제 솎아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의 최애 엔젤. 어이구, 얼굴 한번 보여줄래? <laughs> 네, 너무 예쁘죠? 하이브리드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녀석입니다. 와, 반닥 뿌리가 송송송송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몬스테라 아단소니가 아니고요, 라니안탄가 뭔가 하는데 이게 지분이 이렇게 잘 타요 좀. 별로. 그리고 아말리에. 초점은 아말리에입니다. 그리고 나팔 순석곡도 이제 지려고 하네요. 힘이 빠지고 있습니다. 얘는 정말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데, 네. <laughs> 끝이 없습니다. 아, 얘도 철피도 이제 지려고 하네요. 참, 이게 오후 햇살보다는 아침 햇살이 조금 좋은 것 같아요. 색감이. 오후 햇살은 약간 좀 채도가 높다고 해야 되나? 얘는 렐리아인데, 저 뭐지? 갑자기 생각 안 나네. 퍼프라타입니다. <laughs> 퍼프라타인데 얘랑 얘랑 같은 녀석인데 색감이 완전 다르죠. 색감이 완전 다르죠. 다시 한번. 네. 이렇게 해서 실생된 녀석들은 좀 골라 키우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지난번에 균제 한번, 아니다, 곰팡이 자국들이 좀 있는데 치고 나서는 많이 좋아졌어요. 광시석곡이라고 하는데 광시엔스. 이게 줄기가 이렇게 보면 빨간색인데 운치가 있어요. 꽃이 이렇게 가늘고 하늘하늘 이렇게 조금 가는 스타일들이 까탈한 맛이 있는데 광서석곡이 좀 어렵거든요. 얘는 광시엔스인데 얘는 좀, 시싱엔세다. <laughs> 헷갈렸다. 시싱엔세. 네, 시싱엔세라고 하는데 이 녀석은 좀 순둑해요. 네, 정말 예쁘죠. 그리고 퍼프라타. 짠, 세룰레아 스타일의, 로셀모식인가 그런데. 네. 짜잔. 저의 이 털복숭이들, 흑모들 <laughs> 보시면 벌브가 이렇게 털이 몽실몽실 있습니다. 야, 관엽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집에 가기 전에 뭔가 여러분들에게 온실 소식을 전해보고자 오랜만에 영상을 켰습니다. 자, 너무 밝았다 어두웠다 하니까 이게 조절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가야 되겠다. 네, 이상 화이였습니다. 다음에 또 온실 소식 전할게요. 안녕히 계세요.